네, 정스테파노 목소리가 돌아왔어요. 자, 오늘은 로블록스를 할 거예요. 어, 좀 오랜만에 목소리를 들어보, 들어보네요. 저 오늘 왜 오랜만에 로블록스를 하겠습니다. 댓글을 보내셨네. 하은혜님, 맨날 맨날 댓글을 보내시는 사람인데 좀 좋네요. 일단 하트 저번에 날, 어제 날려, 날려주고요. 자, 오늘은 로블록스 보물선 만들기를 할 겁니다. 자, 일단 로블록스 만들기 들어갈게요. 설정 하고, 잠깐만 기다려. 자, 일단 왔고요. 음, 보자. 어, 이번 어떤 걸로 해볼까. 어, 이번 또 인천공항으로 갈게요. 음, 일단 사다리, 에, 뭐야. 뭐 낄 뻔, 낀 것 같았어. 여기로 올라가서 비행기, 비행기 타자. 일단 비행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왜 자꾸 이러지? 일단 화면 위로 올리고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삭제하면 이게 움직이거든요. 문도 삭제. 이게 출발. 출발하면서 이제 옆으로 빠지고 쭉 가면은 보물섬이 나오니까, 오, 저 <laughs> 진짜 고수시네요. 어, 위로 가기가 못, 못 놀렸어. 자, 일단 쭉 가보자. 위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이천이십이 년 캐릭터죠? 스킨 없애고. 오케이. 이제 쭉 가면은 이제 조금만 밑에 내려갑시다. 조금만 아니죠. 자, 이제 내려갈게요.
자, 뿌르르. 어, 뭐야, 야, 야. 음, 이렇게 일단은 보물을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들어가야지. 들어가려고 하는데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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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들어갔다. 물 제거하고 이번엔 어떤 걸로 할지 보자. 이번엔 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를 한번 해보고, 음, 이렇게 생겼고요. 우리 예전에, 야, 예전은 아니지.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그 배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어, 소리. 일단 버터버섯 빼고, 자, 출발. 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입이 타, 탔지만, 어, 부서진다. 사실 이게, 이게 사실 이거 전체 선택에서 아예 고정됨. 네. 이게 원래 바퀴가 있었는데 제가, 제가 바퀴만, 바퀴만 이렇게 배처럼, 진짜 배처럼 보이려고 이게 바퀴를 없앴거든요. 이렇게 투명색을 해서 이렇게 해서 잠깐만. 자, 엥? 응, 아이고, 안 눌렀. 아, 부셔졌다. 어, 이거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투명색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음. 어, 아, 맞다. 이거 앞으로는, 아, 뭐 유리의 실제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이거 옷으로 또 만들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오, 유리 블럭이 되는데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아유. 이렇게 이제 보물섬 갈 때까지 기다릴게요. 일단 한, 일단 정지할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가지는 보물섬 가지도 못했는데 이거 죽을까봐 미리 영상 켜, 켜놨는데요. 아, 이거 그냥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켰는데 벌써 죽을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거 새로운 맵인가? 새로운 맵인 것 같네요. 이거 뭔가 이거 배경이 스폰지밥 닮았네요.
낚시 위에 낚시를 하네. 아니, 우리 잡, 나 잡는 거 아니지? 아니, 지금 죽을 것 같다니까요. 아, 잠깐, 이거, 이거 떨어지면 바로 죽겠는데? 아, 아, 망했다. 아, 이미 죽었어요. 아, 오케이. 방송 켜기는 잘했네. 음, 저 갔던, 갔던 데인가? 일단은 전설 까보자. 오, 많이 주네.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번 다음 못할까? 이번에는 음, 호텔, 호텔이 또 넘어질 것 같은데. 무너질 것 같으니까 이걸로, 이것도, 이걸로 호텔을 세울까? 이걸로 호텔을 다 세우자. 이거는 어떻게 세우지? 어떻게 세우냐? 세울 수가 없어. 아, 이대로 갈까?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볼게요. 이대로 설, 가자. 못 올라가. 그 대신 여기 어, 의자가 있네. 어, 노래가 시끄럽네. 오케이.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쭉 가보자. 이것도 이거 안 맞는 거 아니야? 이거 딱 봐도 안 맞는 거 같은데. 들어가나? 무섭네. 한번 또 영상 정리하고, 아니, 정지하고 제가 다시 보물섬 갈 수도, 갈 수 있고 갈 수 없습니다. 일단은 영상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니, 가다가, 가다가 꼈거든요. 여기, 여기 뭐야? 내려가지나? 어, 아, 내려봤다. 아이, 아휴. 여기 꼈거든요, 지금? 죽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늘 망, 아니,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음, 오늘 영상 마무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쉽지만 오늘 마지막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